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미국 증시 시황 나스닥 중심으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나스닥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대 한 단계 올라와서 횡보하다가 살짝 내려왔습니다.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역배열되어 있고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 스팬더 역배열된 상태로 구름대 아래에 있어요. 그래서 완연한 지금 조정세입니다. 어, 오늘 뭐 캔들이 양봉이 나와서 반등은 나왔어요. 그렇지만 과거의 사례 보면 한 번 더 지금 침체권에 빠질 수 있거든요. 알에스아이가 침체권에서 나왔는데 재차 빠지면서 한 번 더 조정을 줄 수는 있습니다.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는 진작에 구름대를 한번 깼어요. 그래서 구름대를 다시 돌파했지만 어, 지금은 구름대 또 재차 한번 만났어요. 만나고 지금 양봉이 나왔는데 알에스아이 침체권에서 나왔거든요. 그러면 어, 반등이 나와서 지금 다시 구름대를 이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륙을 하게 되더라도 재차 한번 만나는, 두 번 정도 만나는 그런 게 이제 과거의 사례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우는 다시 한번 반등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지금 나스닥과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만 나스닥보다 살짝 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우지수랑 중간 정도 돼서 그런 것 같아요. 반등도 살짝 상당히 세게 나왔어요. 구름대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어, 알에스아이도 지금 침체권에서 나왔고요. 뉴욕 지수입니다. 뉴욕 지수는, 어, 뉴욕 지수는 다우랑 비슷하게 움직인다고 봐야 돼요. 구름대 깼고 지금 구름대 돌파했는데 어, 재차 지금 사실 구름대를 만나야 되는데 안 만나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네요. 알에스아이도 올라오고 있어서 다우랑 비슷하게 움직이니까 이 정도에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은 드네요. 제일 문제가 되는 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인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사천칠백칠십일이 저점입니다. 근데 지금 이번에 하락을 하면서 어, 저점을 깼어요. 저점을 깼는데 반등이 지금 사천칠십일에 딱 막혔네요. 딱 막혀서 이 사천칠백칠십일을 돌파해서 위로 갈지 그게 지금 관건이 되겠습니다. 알에스아이도 뭐 살짝 반등은 나왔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국채 가격입니다. 국채 가격은 지금 어, 하락을 했어요. 한번 하락한 다음에 올 연초부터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등이 나오고 있고 국채 가격은 상승하는 거죠. 어, 지금은 갭상승했는데 또 상승을 하고 있네요. 그러면 어, 금리가, 장기 금리가 지금 내려오고 있는 거거든요. 어쨌든 알에스아이도 지금 과열권에 들어가는데 그 유동성 측면에서는 유리할 텐데 어쨌든 이런 와중에 지금 지수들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아, 석유 가격 봐야죠. 석유 가격입니다. 석유 가격은 육십육 달러, 육십육 달러와 칠십팔 달러 박스권 상하단인데 지금 박스권 상단 칠십팔 달러 찍고 내려오고 있어요. 내려오고 있는 와중이고 육십육 달러까지 뭐 내려오는 여정에 있는 것 같아요. 아직은 지금, 어, 반등한다 이런 징후는 없습니다. 그러면 지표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 엘알에스가 상당히 많이 내려왔어요. 많이 내려왔고 지금 R squared도 지금 영 점 오 이상 올라왔는데 보통 영 점 팔까지 가거든요. 그래서 영 점 팔까지 간다 그러면 조금 더 하락할 여지는 있어요. 아직은 꺾이진 않았으니까 좀 더 하락할 여지는 있지만 알에스아이는 지금 반등이 나왔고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도 음이 자라는 게 줄어 멈췄거든요. 그래서 어, 반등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백일선까지 지금 조정이 나왔는데 이러면 작년 팔월까지 조정인데 여기서 멈출지, 어, 봐야죠. Stochastic입니다. Stochastic은 단기, 중기, 장기 모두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나 있는 상태고 단기는 지금 그렇죠. 지금은, 어, 골든 크로스를 만들며, 어, 반등을 시켜놨습니다. 그래, 반등이 시-, 나왔는데 장기는 아직 좀 덜 떨어졌어요. 좀 덜 떨어져서 만약에 장기가 뭐 이렇게 침체권까지 떨어져야 된다 그러면 조금 더 하락한 여지는 있거든요. 조금 더, 음, 그렇죠. 하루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캔들 차트 월봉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니까 이월 달이 완료가 됐는데 이월 달 월봉이 안 좋았어요. 아, 십이월 달 월봉이 비석형, 일월 달이 지금 도치 캔들 비슷한 모양이 나왔고 이것도 사실 다 꼭지 캔들 모양이거든요. 그런데, 음, 이월 달 캔들이 지금 이것도 도치 캔들 비슷한데 지금 오월선, 이월, 오월선이죠. 까만색인데 까만색 오월선을 깨고 시월선 근처에 딱 멈춰 있는 상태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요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어, 캔들 세 개가 지금 약간 꼭지 캔들 모양을 갖추고 있어서 조금 약간 불안한 요소가 있습니다. 삼월 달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삼월 달에도 연이어 음봉이 나올 가능성도 지금 배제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캔들 차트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 보면 이십 주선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십 주선은 문제가 없는데 지금 이번에 이십 주선을 두 번 짚은 다음에 세 번째 사실 짚으면 안 됐는데 세 번째 짚으면서 깨버렸어요. 어, 깨버렸고 지금 아직 주봉상 거래량도 상당히 붙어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아직도 조정세가 끝나지 않은 데다가 거래량을 봤을 때 오일선, 오주선, 오주선도 아래로 향하고 있습니다. 물론 볼린저 밴드 좀 줄고 있긴 한데 그렇죠. 이게 지금 볼린저 밴드 닫고 지금 꼬리를 달았는데 음, 작년 팔월, 그렇죠. 작년 팔월 조정, 예, 뭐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오 주선이 상당히 밑으로 내려와서 그러면 이십삼 년 시월 조정, 오 주선이 이십 주선을 깨는 그런 조정까지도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 최악의 경우에 그 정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캔들 차트 일봉 보겠습니다. 일봉 보면은 지금 이십 주선, 아, 이십일 선, 이십일 선이 육십일 선을 끝내요. 이게 육십일 선을 너무 많이 짚었어요. 육십일 선이 뭐 그냥, 어, 세세하게 안 보더라도 캔들로만 세보면 육십일 선 터치가 한 번, 두 번, 세 번, 어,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사실 뭐 캔들 하나하나 하면 엄청나게 터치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육십일 선에서, 어, 공방이 많았다. 이게 조금 안 좋은 걸로 지금 생각이 됩니다. 어, 반등하더라도 육십일 선을 많이 터치한 거기 때문에 여기 이쯤에서 저항대가 뭐 형성이 됐을 것 같아요. 그게 안 좋은 모습이고, 아무튼 이십일 선이 육십일 선을 이탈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탈하면서 반등은 나오는데 재차 한번 밀릴 거를 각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거래도 줄지 않고 있거든요. 그러면 종목들, 어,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애플입니다. 애플이 좀 강하게 반등을 해줬는데요. 애플이 이백사십 달러 지금, 어, 상, 전고, 전고점은 아니죠. 매수 타점인데 아무튼 매수 타점 돌파 못하고 밀렸는데 반등을 했네요. 애플이 반등을 해서 지수가 반등한 측면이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사백오 달러 이탈한 다음에 뭐 살짝 반등이 나온 거고, 알에스아이 계속 지금 아래에서 놀고 있긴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가 백이십육 달러, 여기를 지금 반등은 나왔는데 백이십육 달러를 회복하느냐 안 하느냐도 좀 지켜봐야 될 대목이에요. 엔비디아. 이번에 하락 주범은 엔비디아니까 엔비디아가 자, 사실 지금 이평선이 완전히 역배열되어 있긴 하거든요. 어, 구름대도 살살 내려오고 있고, 알파벳은, 어, 백팔십칠 달러 이탈하고 지금 백육십삼 달러가 또 하나의 지지라인인데 거기를 향해서 내려오고 있는데 살짝 반등만 나온 상태예요. 아마존닷컴도 지금 이백십오 달러 이탈한 상태로 있고, 메타는 뭐 충분합니다. 메타는 뭐 워낙 상승한 게 커서 오백칠십팔 달러가 뭐 중요한 선인데 아직 멀었어요. 육백육십팔 달러. 브로드컴이 백육십, 백구십육 달러, 여기 딱 지금, 어, 지지라인에 걸쳐 있거든요. 어, 엔비디아는 여기를 이탈했는데, 어, 중요한 라인 이탈했는데 브로드컴은 여기서 약간 양봉을 만들어내긴 했습니다. 백구십육 달러.
테슬라가 지금 테슬라도 삼백이십삼 달러 이탈해서 지금 하락세가 되는데 하락이 좀 되기, 오래되기도 했고 지금, 어, 알에스아이도 침체권에 두 번이나 들어갔다 나왔기 때문에 반등이 좀 기대는 되는데 결국 삼백이십삼 달러 돌파하느냐가 문제겠죠. 아직까지는 하락에 대한 반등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이온큐는 A, B, C, C파 조정이 아직도 안 끝났네요. 아, 그리고 알에스아이는 아주 침체권에 진행 중이고. 중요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볼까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살짝 뭐 반등만 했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아직은 뭐 박스권에 있는데, 어, 살짝 반등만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음, 살짝 반등만 나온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중요한 지금 중요한 지, 어, 이탈 자리, 이탈 자리를 회복한 건 아니니까, 어, 인상적인 반등은 아니다. 뭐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그러면 지표를 보고 넘어가도록 해, 해볼게요. 그러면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엠에이씨디는 지금 하락했고 살짝 멈추는 기미가 있고 엠에이오도 많이 자라서, 음, 조금 줄어들 수도 있어요. 아직은 근데 아무튼 데드 크로스 상태고 이백일선 정도에 머물러 있고, 다우지수는 지금 엠에이씨디가 하락하다가 지금 멈췄습니다. 하락이 멈췄고 양봉이 나왔거든요. 양봉이 나와서 하락이 멈췄고 엠에이오가 줄었네요. 그럼 반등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반등에 들어가는, 어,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S&P 오백도 지금, 어, 엠에이씨디가 살짝 각도가 줄었네요. 그래서 엠에이오도 음이 자라긴 했는데 좀 덜 자랐거든요. 그래서 반등이 나오는 상황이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뉴욕 지수도 완전히 지금 이 뉴욕 지수가 이번에 잘 버텼어요. 볼린저 밴드 벗어나지도 않고 지금 엠에이씨디가, 어, 멈췄네요. 엠에이오도 음이 자라는 게 줄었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다우류, 다우류가 이제 다우, S&P 오백, 뉴욕, 뭐 여기는 조금, 어, 반등이 나오는 상황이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중요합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사백칠십, 사천칠백칠십일 여기를 사실 이탈했는데 여기를 오늘 좀 치받아 놨어요. 그래서 월요일날 반등이 나와서 여기를 돌파해 준다면 뭐 조금, 어, 아, 안정이 되는 상황이 될 텐데, 어쨌든 지금 한번 이 중요한 지지라인을 깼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조심을 해야 되고, 이번에 하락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에서 왔어요. 그래서 필반 지수랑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엔비디아죠. 엔비디아가 백이십육 달러가 지금 회복이 돼서 지지가 되느냐, 요게 여부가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어, 상당 기간 조금 조정에 시달릴 수가 있습니다. 이걸로 마칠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